아, 도현아.
네.
좋다. 아, 편하다. 뭐 여기서 자는 거야? 숙소 여기야?
아, 아닙니다. 제가 숙소는 더 좋은 데로 마련을 해놨고.
응. 나는 여기가 좋은데.
아, 그렇습니까?
어. <laughs>
<laughs> 그러면은 캡틴은 여기서 주무시고 저는 좋은 데 가서 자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? 와, 너 여기 최초 공개 아니야.
네, 맞습니다. 네.
진짜 제주도 안 왔으면 여기 언제 구경해? 도현이 집 와봐.
네.
근데 제주도 느낌이 안 난다. 집에 있으니까, 그치?
아, 그래도 저희 집에서 나름 한라산도 보입니다.
아, 한라산이 보여?
네. 지금 저기 가려져서 그렇지 창문을 열면 바로 앞에 한라산이 보입니다.
어. 아, 야, 집 앞에서 한라산이 보인다. 야, 최고 view 아니야?
<laughs> 맞습니다.
창문 연데 한라산이 딱 보여. 와.
저희 집의 최고의 장점입니다. 아, 진짜 날 좋을 때 저희 집에서 베란다 열고 보면 아, 한라산이 다 보이거든요. 이걸 영재 형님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, 오늘 구름이 꽉 껴가지고 안 보이네요. 아, 너무 아쉽다. 영재 형님 다음에 오시면 제가 진짜로 mountain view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꼭 다시 오세요.
그러면 너 여기서 완전 태어나서 그냥 계속 여기서 살았네?
네, 저는 입대하기 전까지 이십이 년 동안 산 곳입니다, 여기가.
응. 이십이 년.
네, 그리고 이 아파트가 저한테 의미가 있는 게 제가 태어나던 해에 완공이 된 아파트여서 지금까지 함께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.
어. 네. 어. 어. 와, 그러면 되게 의미가 다르다?
네. 네.
나도 그런 게 있어.
아, 그런가?
나는 내가 난 칠공칠. 나는 내가 난 칠공칠.
그런 깊은 인연이.
어, 그래서 또 남다른. 근데 여기 왜 온 거야?
아, 아, 숙소는 따로 잡았는데 캡틴을 제가 모시고 온 이유가
응.